부모님이 증여한 시골주택 때문에 비과세를 못 받은 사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기대하고 주택을 양도했으나 부모님으로부터 증여받은 시골주택 때문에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한 안타까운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미 잔금까지 받은 상태여서 해결책이 없었지만 비슷한 사례를 접하신다면 참고가 되실 수 있도록 정리해보았습니다. 사례 개요. 부모님으로부터 시골의 농가주택을 증여받은 남편과 일반 주택을 소유한 부인이 결혼 후 오 년이 지나 부인이 소유한 주택을 양도한 경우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으려면 주택을 양도하는 시점에 일 세대가 일 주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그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이 년 이상 거주 요건 포함해야 합니다. 부부가 각각 일 주택씩 소유하고 있다가 부인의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 및 거주 후 양도하는 경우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사례 설명. 부모님의 증여 십이 년 전 부모님은 소득이 있던 자녀에게 시골 농가주택을 증여하셨습니다. 시골 농가주택의 공시가격이 오천만 원 이하였기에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았고 재산세는 부모님이 계속 납부해왔습니다. 부부의 결혼 남편은 증여받은 농가주택을, 부인은 일반 주택을 소유한 상태에서 결혼하였습니다. 이후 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부인은 본인이 소유한 주택을 양도했습니다. 남편은 부모님이 관리하던 농가주택을 자신이 소유한 주택으로 인식하지 못해 부인의 주택을 일 세대 일 주택으로 생각하고 비과세를 기대했지만 결과적으로 비과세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혼인합가 특례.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 이내에 주택을 양도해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특례가 적용됩니다. 사례에서처럼 혼인 후 오 년이 지난 시점에서 주택을 양도하면 특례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비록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에서 이 기간을 십 년으로 연장하였지만 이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 양도분부터 적용되므로 이 사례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농어촌 주택 과세특례. 일반 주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수도권 외 농어촌 주택을 취득하고 이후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농어촌 주택을 먼저 증여받고 이후 부인이 일반 주택을 취득한 경우이므로 농어촌 주택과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명의신탁으로 취소하기 어려움. 만약 남편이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농가주택을 명의신탁으로 취소하고자 한다면 이미 십 년 이상 경과한 증여계약을 무효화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과거 부모님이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 주택을 자녀에게 증여한 사실이 있다면 지금 와서 명의신탁을 주장하는 것은 신의성실의 원칙에 위배될 수 있습니다. 결론. 주택수를 판단할 때 상속받거나 증여받은 주택은 주택수에 포함됩니다. 실제로 부모님이 관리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양도세 규정을 적용할 때는 이를 놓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사항을 미리 알고 준비하신다면 비과세 혜택을 기대했다가 낭패를 보는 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